이번에는 이제 우리 건전성 규제를 좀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 건전성 규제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라고 말씀드렸죠. 반드시 시험에 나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것이 이제 우리 회계 처리가 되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 이때 이 금융투자업은 회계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요 원칙과 예외가 있는데, 일단 원칙은 모든 우리 기업은 일단은 한국 채택 국제 회계 기준을 적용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렇게 금융투자업도 회계 처리를 할 때는 한국 채택 국제 회계 기준, 소위 말하는 요걸 케이아이에프알에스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 우리 한국 채택 국제 회계 기준에 따라서 회계 처리해야 된다, 그 얘기죠. 다만 예외적으로 어떤 금융투자업의 특성상, 특성상 국, 한국 채택 국제회계 기준에서 정하지 않은 사항이 있다면 이건 어떻게 할 거냐 그 얘기죠. 그럼 그때는 금융투자업 규정과 그다음에 시행, 세칙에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적용하면 된다라는 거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우리 예, 업종은 다 기본적으로 한국 채택 국제회계 기준 케이아이에프알에스를 적용한다. 다만 금융투자업의 특성상 이런 것을 적용할 수가 없다. 그러면 그때는 금융투자업 규정이라든지 또는 시행세칙에 관련 내용을 확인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은 별표 하나 정도만 표시해도 큰 무리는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기타 문제 여기가 중요한데 여러분 여기 별표 세 개 정도 좀 꼭 좀 표시해 두시고요. 예. 자, 일단 투자 중개업자, 금융투자 중개업자일 때는 이때는 투자자의 예탁 재산과 그다음에 투자 중개업자의 자기 재산, 요걸 반드시 어떻게 한다 여러분? 구분해서 회계 처리해야 된다. 그 얘기죠. 여기서 계리는 회계 처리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투자자가 맡긴 예탁 재산, 그래서 이 예탁 재산 글자들 누구 거예요, 여러분? 투자자 거죠. 그다음에 증권회사, 투자 중개업자, 증권회사 자체의 자기 재산이 있겠죠. 이걸 반드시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구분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구분해서 이게 위탁자 재산인지 아니면은 우리 증권회사 그 자체의 고유 재산인지 구분해서 회계 처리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다음에 재무상태표라든지 또는 포괄손익계산서의 어떤 표준 양식이라든지 또는 계정 과목표 그리고 그에 따른 처리 내용이라든지 또는 외국환 계정에 대한 회계 처리 기준 이런 것은 금융감독원장이 정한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아, 세 번째죠. 이때 금융투자업자는요. 금융투자업자 반드시 여기 분기별로, 분기별로 뭐 해야 된다면 가결산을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금융투자업자는 분기별이죠. 삼 개월 단위로 반드시 뭐를 가결산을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신탁 부분이 있다. 자, 이 신탁업이 되는 거죠, 여러분. 자, 그러면 이때 요 고유 부분과 분리해서, 즉, 요 신탁 부분은 누구 거죠, 여러분? 위탁자 거죠, 위탁자. 그 다음에 수탁자 고유 부분과 반드시 뭐라면 분리하라는 얘기죠, 여러분. 그래서 분리하여 독립된 계정으로 회계 처리한다. 그래서 뭐 하는 얘기?
제가 은행 근무할 때도 은행 회계 처리가 은행 계정이 있고요. 은행 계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위탁자인 신, 예, 신탁 계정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회계 처리를 두 가지로 구분해서 여러분, 요 은행 계정은 은행, 예, 즉 금융기관 고유 계정을 말하는 거고, 요 신탁 계정은 위탁자와 맡긴 재산에 관련된 내용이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서 신탁 계정과 보유, 고유 부문, 그러면 증권회사 같으면 여기 이제 증권 계정이 될 겁니다. 여러분, 분리해서 독립된 계정으로 회계 처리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적용 기준을 좀 살펴보면은요. 일단은 요것도 역시 좀 몇 개 중요한 게 있죠, 여러분. 자, 이렇게 연결회사가 있다. 그래서 종속회사와 종속회사와 아, 우리가 그러니까 모회사가 있고 그게 종속회사가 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종속회와 종속회사와 연결되지 않은 금융투자업자의 개별 재무제표를 개별 재무제표를 대상으로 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기본적으로 재무제표 작성, 작성할 때는 모회사 밑에 뭐가 있더라도 종속회사가 있더라도 일단은 개별적으로 회계 처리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종속회사와 연결되지 않은 그 개별 재무제표를 대상으로 예, 적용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근데 이때 금융투자업자가 작성한 재무제표가 즉 대차대조표, 재무상태표라든지 또는 포괄손익계산서라든지 자 이러한 재무제표가 외부 감사, 여러분 이거 회계감사법인을 말하죠. 회계법인을 뭐라, 회계법인을 말한다 보시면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회계법인이 수정한 재무제표와 일치가 되지 않는다. 즉 한마디로 말해서 금융투자업자가 작성한 재무제표에 대해서 외부 감사인의 회계법인이 수정했다는 얘기죠. 그럼 이때 금융투자업자가 작성한 본래의 재무제표와 그다음에 회계감사에 수정한 재무제표 이게 일치가 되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는 얘기죠. 그럴 때는 당연히 외부 감사인이 수정한 후에 재무제표를 기준해서 산정한다는 걸 좀 확인해 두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세 번째로서 금융투자업자가 실제로 자신의 계산과 판단으로 운용을 하는 금전 기타 재산을 자기 명의로 하지 않고 누구 명의로? 제삼자 명의로 신탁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명의는 제삼자 명의로 신탁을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계속해서 자기가 어떤 계산하고 판단함으로써 운용하는 이러한 금전 기타 재산이 있다면 이때는 그 제삼자 명의로 신탁한 재산이라 하더라도 이거를 당해 금융투자업자가 뭐 하고 있는 걸로 소유하고 있는 걸로 파악해서 우리 회계 처리해야 된다. 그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좀 봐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세, 자산 건전성 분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자산 건전성 분류 매우 중요하다라고 역시 한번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러분. 자, 일단 금융투자업자는 여러분 역시 매 분기마다, 매 분기마다 자산과 부채에 대해서 여러분 건전성을 구분해서 다섯 가지로 분류합니다, 여러분. 다섯 가지 반드시 체크해 주시죠. 이 다섯 가지는 바로 첫째 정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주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회수 의문이 있고 추정 손실 이렇게 다섯 가지로 분류한다는 걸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융투자업자는 뭐마다 분기마다 자산과 부채에 대해서 정상, 요주의, 고정, 그 다음에 회수 의문, 추정 손실 요 다섯 가지로 반드시 어떻게 된다? 분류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러한 자산과 부채를 건, 구분해서 그에 따른 건전성을 확인한 다음에 그에 대해서 충당을 적립해야 되는 거죠. 특히 여러분이 반드시 유의할 것이 요 세 가지. 고정과 고정과 회수 의무 또는 추정손실. 특히 여러분 요때에 요 회수 의무과 추정손실 요 두 가지 합해서 뭐라냐면 부실자산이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회수 의무 또는 추정손실 다른 말로 뭐라고 표현하냐면 부실자산이라는 거죠. 자, 이러한 부실자산과 그다음에 고정 이 세 가지 분류가 됐던 이들은 반드시 적정한 회수 예상 가액을 반드시 어떻게 된다? 산정해야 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회수 의무과 추정 손실의 뭐냐 여러분, 부실 자산은 반드시 조기에 대손 상각해서 자산 건전성을 확보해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이 지금 여기서 주의할 건 뭐냐면 적정한 회수 예상가액을 산정해내서 뭐뭐다 여러분, 고정, 회수 의무, 추정 손실 요 세 가지고요. 그 다음에 조기에 대손 상각해서 자산 건전성을 확보해야 될 건 뭐다 그러면 바로 부실자산 두 가지, 뭐 회수 의무과 추정 손실 요 두 가지는 바로 조기 대손 상각 대상이라는 거 확인해 두셔야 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정상, 요지, 이 고정, 그리고 회수 의무, 추정 손실 이렇게 건전성을 다섯 가지를 구분하고 그 구분된 그 분류마다 대손 충당금을 적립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이 대손 충당금 적립률을 자체를 다 외우십시오라고 말하기는 저도 좀 부담스럽지만 일단은 예, 첫째, 정상일 때는 분류 자산으로 정상으로 분류된 자산 몇 프로? 영 점 오 퍼센트를 바로 대손 충당으로 적립해야 된다. 그 의미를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지로 분류됐다. 그럼 요지로 분류된 자산의 몇 프로를 여러분? 이 퍼센트를 뭘로 설정해야 된다 여러분? 대손 충당금 설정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고정으로 설정, 분류됐다. 그럼 고정으로 분류된 재산 때는 여러분 이십 퍼센트를 고정자산 분류된 자산은 이십 퍼센트 뭘로? 대손 충당으로 적립해야 된다. 그 얘기죠 여러분. 만약에 회수 의무로 분류가 됐다. 그러면 회수 의무로 분류가 된 자산의 몇 프로를 여러분 여기는 칠십오 퍼센트를 뭘로 설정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대손 충당으로 설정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추정 손실로 분류가 됐다. 그러면 이때는 추정 손실로 분류된 자산 백 퍼센트죠 여러분. 백 퍼센트. 백 퍼센트를 뭘로 설정해야 된다? 대손 충당금을 설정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험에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여러분. 다음 중 다음에 다섯 가지 중에서 예, 바로 대손 충당금 적립률이 백 퍼센트인 건 뭐냐? 그럼 그때는 뭘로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추정 손실을 말하는 걸 좀 봐두셔야 되겠죠. 만약에 대, 분류 자산의 칠십오 퍼센트를 대손 충당으로 적립해야 되는 것이 뭐냐? 그러면 정상, 요지, 고정, 회수 의문, 추정 손실 중 어떤 거냐면 칠십오 퍼센트일 때는 바로 회수 의문을 말한다. 이것을 내용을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특히 금융투자업자 같은 경우는 이러한 자산 건전성 분류한 결과 그리고 대손 충당금에 대한 적립 결과 이거를 반드시 어디에 금융감독원장에게 보고를 해야 되는 거죠. 금융감독원장한테 분류하는 겁니다. 금융위원이 아니라 금융위원회가 아니라 누구한테? 금융감독원장한테 보고를 하는 거죠.
그러면 그 보고를 받은 금융감독원장은 금융투자업자 어떤 자산 건전성 분류라든지 또는 대손 충당금에 대한 적립에 대한 어떤 적정성 여부를 점검하고 만약에 이것이 부적당하다고 판단될 때 그때는 당연히, 당연히 이 시정을 요구할 수 있다는 거 확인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이때 충당금의 적립 기준, 이것도 상당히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부분이다. 자, 이런 대손 충당금 적립 대상이 되는 자산이 뭐가 있느냐 확인해 볼까요? 첫째, 대출채권 또는 가지급금 또는 뭐 미수금, 미수수익이라든지 또는 채무보증 음, 이런 거라든지 또는 지급 의무는 발생됐지만 아직 지급하지 아니한 거, 아니한 채무보증액 중 대신 지급한 후에 대출채권으로 분류될 금액이 있다. 그러면 이것도 충당금 대상이다는 얘기죠. 설정 대상이다. 그 밖에 뭐 금융투자업자가 건전성 분류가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자산이 있다면 이것도 대손 충당금 적립, 적립 기준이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경우에서 이런 적립 대상에서 제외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요걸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제외 대상이 되는 것을 꼭 좀 체크하라. 첫째, 정형화된 거래로 발생하는 미수금. 요게 바로 뭐가 있냐면 바로 투자자 예탁금 이런 것이 해당합니다, 여러분. 투자자 예탁금, 예, 이런 것 등이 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떤 정형화된 거래로 발생하는 미수금 이런 것은 즉 투자자 예탁금 같은 것은 대손 충당금 설정하지 않아도 좋다. 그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우리 정상으로 분류가 된 정상으로 분류가 된 대출 채권 중에서 콜론이라든지, 이 콜론은 뭐를 말하냐면 금융기관의 단기 대출을 말하는 겁니다. 금융기관 간의 단기간에 돈을 빌려주고 빌려받는 걸 바로 콜론이랍니다. 그래서 이건 금융기관의 거래죠, 여러분. 또 환매 조건부 매수라든지 또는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에 따라서 단기손익인식 금융자산이라든지요. 또는 매도 가능 금융자산으로 회계 처리함으로써 공정가치로 평가한 금융자산인 경우, 이런 경우에는 대손 충당을 적립하지 않아도 좋답니다. 이거는 여러분 조금 이해하기가 힘들겠지만 일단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에 따르면 여러분 금융자산을 크게 세 가지 구분합니다. 그 세 가지 구분한 것 중에서 단기손익인식 금융자산과 그 다음에 바로 이러한 매도 가능 금융자산의 특징은 평가가 얘들은 반드시 공정가치로 평가를 하게 돼서 그래서 언제든지 시세로 환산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역시 대손 충당금 적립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고종 이하로 분류가 되는 이런 고종 이하로 분류가 되는 채무 보증은 반드시 대손 충당금 기준을 준용해서 채무 보증 충당금이라든지 또는 대손 충당을 반드시 어떻게 한다면 적립해야 된다라는 거 확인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일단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제외 가능 상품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다음에 고종 이하로 분류된 역시 채무 보증 부채죠. 이것도 자산처럼 대손 충당금 기준을 준용해서 채무 보증 충당을 설정하든지 또는 대손 충당을 설정해야 된다는 거 확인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대한 적용 특례가 있습니다, 여러분. 적용 특례. 역시 이거 별표 두 개. 이러한 적용을 받지 않는 특례가 있는데 두 가지 여러분. 그래서 첫째, 채권 중개 전문 회사라든지 또는 다자간 매매 체결 회사, 이런 경우는 자산 건전성 분류라는 대손 충당금 적립 기준에 관한 규정을 적용한다, 적용하지 않는다, 적용하지 않는다. 그래서 요 두 가지, 뭐 채권 중개 전문 회사 또는 다자간 매매 체결 회사, 요 두 가지는 이런 자산 건전성 분류, 대손 충당금 이런 것을 적용한다, 적용하지 않는다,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거 확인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